되고, 메이플 시럽 나무 하면은 하면 되고, 김초만 만들어줘야 되고, 염색은 양배추만 하면 되네요. 현장 조상어는 앵무조개랑 피라미 이거 잡으면 돼. 앵무조개는 겨울철에 아마 바닷가에 있을 거고, 피라미는 강물고기 하다 보면 잡힐 텐데. 이러면 현장 조상어는 내일 끝낼 수 있다. 연금술사 술 있고, 토끼발 넣어놨잖아. 그리고 참나무 수지랑 석류 필요하고, 사육사 번들. 굳이 근데 지금 다 넣어놓을 필요 없나? 여기다 넣어놔야지. 번들템은 토끼발 빼놓고. 뭘 좀 아시는구만. 맞는 말 오랜만에 하시네 하이님이. 인정. 인정합니다. 19일. 내일 할머니 생일인데 할머니 생일 챙겨줘? 할머니 생일 챙겨주면 뭐 얻는 거 있나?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와우, 14,000원 24개. 석영 작업 더 할 필요 없고 술통이나 박아야지. 집에다가 술통을 도배하는 거야. 완전 좋아. 술통 도배해야지. 일단은 여기 위에 있는 거 다 꺼내고 도배하자. 자수정 많이 필요해요? 아니요. 퀘스트로 나중에 뭐 퀘스트 하나 주기는 하는데 별로 필요 없어요. 지금 당장은 팔아도 무방해요. 필요 없어요. 오케이, 다 박았다. 하나 남았네. 또 박아야 되네. 와, 이거 너무 행복해. 술통 개 좋아. 너무 좋아. 에이 뭘요. 그런 걸로 감사할 것까지야. 그 다음에 일단 크랜베리 와인 하나 보관해. 이거 번들이었어. 오늘은 번들을 좀 사냥하러 다녀볼까? 번들 사냥하러 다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번들을 사냥하려면 낚시를 해야 돼. 근데 내가 낚시를 싫어해. 딜레마구만. 번들을 깨려면은 낚시를 해야 되는데 낚시를 싫어해. 어쩜 좋지? 어쩜 좋아. 그래도 뭐 광산 갈 일은 없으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임신하지마. 야, 너도 임신하지마. 누구 맘대로 임신하래, 이것들. 몇 마리야 지금? 1, 2, 3, 4, 5, 6, 7, 8, 9, 10. 아니, 그리고 지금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거는 염소가 어떻게 혼자 있는데 임신을 했지? 뭐 성령으로 잉태한 건가? 어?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야? 염소로? 뭐지? 아니면 뭐 돼지랑 소랑? 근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사올 때 새끼를 베고 왔나? 그것도 아닌데. 애기였는데 원래. 이거 왜 안 짜지냐? 숨어가지고 이거 안 나와가지고. 왜 안 짜지지? 됐다. 자웅동체? 그러니까요. 이상해. 말도 안 돼. 그 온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잠깐만, 이거 온실 땅이 놀고 있는데 지금 뭐 심어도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맞죠? 이거 땅을 그냥 둘 필요가 이렇게, 아니, 두지 말고 이거 여기다가 뭐라도 키우는 게 낫지 않아? 여기다 스타후르츠 심어놓을까? 땅 아까운데 생각해보니까. 사계절 내내 저거 돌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충신은 리아이요? 와, 롤 재미없어. 그쵸, 롤 재미없어요. 그래갖고 저 열심히 세 가지 캐릭으로 서포트 했잖아요. 내가 즐겨만 하니까 재밌더라고. 다른 누가 뭐라 하든. 이즈리얼, 그 다음에 진, 미스포춘 세 개로 계속 서포트했는데 재밌던데 나름. 그리고 우리 팀이 못해서 지지 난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내가 오히려 캐리했는데 원딜이나 미드보다 딜 훨씬 잘 넣고 견제 다 하지, 타워 밀어버리지, 백도 하지, 뭐 다 했는데 우리 팀 그놈의 채팅하다가 다 지고. 게덴프트 할까? 게덴프트 잘하나 보네요. 저 게덴프트 개초본데. 개초본데. 같이 하면은 양민 털리듯이 그냥 탈탈 털리겠지? 개 털리겠네 그냥. 아무튼 그리고 뭐야, 응? 털리는 거 생각하니까 저번에 롤 할 때 만난 그 사람이 있는데 아이디가 그거였어. 격식이었거든요. 격식. 미드 라이너인데 아이디가 격식이야.
근데 개 털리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더라고요. 갖고 아이디 격식에서 곡식으로 바꾸라고, 가을철 곡식 털리듯이 탈탈 털리면서 말이 그렇게 많냐고 하니까 엄청 부들부들 거리던데. 부들부들 아주 막 미칠라더만. 근데 맞는 말이잖아. 개 털리면서 나한테 뭐라 그래. 미드에 영향 준 것도 없는데 지 혼자 가서 탈탈 털어놓고 괜히 나한테 서포터 왜 그거 하냐 그러면서 보수는 이기고 있는데. 오늘은 광산 가서 낚시하고 여기다가 이거 다 보관해. 이것도 다 보관해. 이것도 보관해. 낚시하러 갈 때는 모자를 바꿔줘야 됩니다. 모자를 짜잔! 이렇게 모자 바꿔주고 짜잔! 이러면 딱 어부 같잖아. 이거 소드랑 이것도 다 집어넣어. 필요한 것만. 양동이도 집어넣어. 커피 집어넣어. 이 정도? 그 다음에 번들 한번 보자. 강물고기. 일단은 해변을 가서 채집하고 송어스프 이런 거 하나 산 다음에 그 다음에 광산 앞에서 잡을게요. 이분들 지금 겟앰프트 얘기하네. 나도 한번 깔아서 해봐. 일단은 이거 지금 20일이죠? 21일까지니까 얼마 안 남았어. 오늘 진행하고 내일 진행하면 이것도 끝나니까 한번 해봐야겠다. 너한테도 풀냄새나? 이게. 저는 어릴 때 해보긴 해봤어요. 해보긴 해봤는데 내가 개뎀에 재능이 없다는 걸 깨닫고 안 했지. 안 하고 이제 전 다른 게임 했어. RPG 게임. RPG 게임 뭐 했냐면 트릭스터도 했고, 트릭스터, 다크 에덴, 거상 엄청 많았는데 그때 RPG 종류별로 RPG만 전해가지고 RPG에서 템 빨아먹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개뎀은 뭔가 조작감이 별로 좋지가 않았어. 변명하는 게 아니라 조작감이 별로 안 좋던데. 너무 답답해. 차라리 그때 메이플 이런 게 훨씬 더 조작하기 편했지. 뭔가 막 답답하던데 무빙 자체가.
아, 이거 맞아. 번들 확인해야 돼. 이거 번들이었죠. 이거 알아. 이건 알아. 통발 번들. 검정색. 검정색 넣으면 끝나네? 번들 두 개씩 챙겼고, 요거 보라색이랑 빨간 산호 어디 들어가나 보자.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보라색이니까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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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는 다 팔아버려. 이 아저씨 어디 갔어? 아저씨 어디 갔어? 그리고 저기 여기 뭐야 이거? 사다리? 잠자는 작은 방으로 이어진다. 출입이 제한되어 있다. 헐? 여기 위에서 알았어? 옥탑방에서? 이거 다 팔아버려. 이것도 파는 거야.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서 잡지 말고 참치나 하나 잡고 갈까? 아닌데? 못 잡은 게 뭐지? 바다? 정어리. 정어리만 한 마리 잡고 옮겨야지. 정어리 찡이 잡혀야 돼. 다른 건 필요 없어. 다른 건 다 팔아먹을 거야. 아, 무슨 숭어니. 숭어 필요 없어. 정어리 잡히라고, 정어리. 난 오로지 번들을 위해서 움직인다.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밭도 완성해놨고, 굳이 완성했는데 광물 더 캐고 이럴 필요 없어. 번들 노려야지. 어제 금요일날 그거 못 갔잖아요. 비밀상점. 내일은 꼭 갈게요. 일요일날. 혹시나 번들템 팔면은 개이득이니까. 특히 요리 같은 거. 번들이 꼭 필요한 거예요. 일단 번들이 종류가 있는데 가장 필요한 거 채집 번들이랑 그 온실 번들이 있어요. 그거 두 개는 꼭 필수고, 필수예요. 그리고 이제 광산 번들 있거든요. 광산 번들도 깨면은 그 제가 버스 정류장에서 타고 가잖아요. 광산차 바로 순간이동 하잖아요. 그것도 뚫리고. 그래갖고 필수라면 필수죠. 근데 저도 지금 낚시하는 거랑 게시판 두 개는 못 깼잖아요. 그거 두 개는 좀 늦게 깨도 돼요. 필수는 아니고, 저는 일단 필수는 다 깼거든요. 제가 깰 거는 필수는 다 깼고, 나머지 두 개 남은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일, 내일 21일이고 28일까지 진행하면은 1년이 끝나는데, 2년 안에는 다 할 생각이거든요. 2년차 되기 전까지는. 퀘스트 같은 개념인데 깨라고 놔둔 거니까. 그나저나 정어리가 잡혀야 되는데 정어리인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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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어? 정어리 맞지? 바다물고기 지금 여기서 참돔이랑 틸라피아 아직 안 나오거든요. 겨울에 안 나오는 것 같아. 이제 정어리만 잡으면 되는데 정어리가 안 나오네. 선생님 매니저 채팅 보세요. 또 뭘 치고 있어? 매니저 채팅 안 켜놓는데 그냥 치면 되지. 오징어인가 이거? 뭐야? 참치네. <laughs> 아니 우리 방 매니저는 프로 어그로꾼이야. 빨리 정어리 잡게 해주세요. 정어리. 제발 정어리 잡게 해주세요. 정어리. 여기서 빨리 정어리를 잡아야지 다른 데 나오는 애들이 잡는데. 바닷가에서 이렇게 오래 잡을 필요가 없는데. 다른 것도 잡을 거 많거든요, 물고기들. 정어리 드디어 나왔다. 나이스. 역시 말을 해줘야지 나오는구만, 정어리. 그리고 요거 싹 다 팔면 되는 거고. 가자 이제. 위로 올라가. 여기 있네 얘. 팔 수도 없잖아. 저기서 낚시하고 있으면은. 오늘 휴일인가 보다. 아, 그리고 살롱에 잠깐 들어가자. 살롱에서 먹을 거 가끔 파는데 낚시에 도움되면은 먹고 하는 게 좋거든요. 맨 아래에 있는데 대왕파이. 오늘 슈레기 파네. 슈레기. 네, 해시브라운 요리법, 오믈렛 레시피, 팬케이크 요리법, 또띠아, 피자, 김초밥. 이거 필요한데? 김초밥 이거 하나 사. 해시브라운도 이거 하나 사. 오믈렛 만들 수 있고, 이거는 나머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좋아. 일단 오긴 잘한 것 같아요. 오긴 잘했고, 그 다음에 오늘 할머니 생일인데? 맞지? 얘한테 뭘 줘야 좋아할까? 할머니한테 줄만한 거. 할머니도 다이아 좋아하겠지? 제 생일을 기억해 주신 건가요? 정말 고마워요. 반말했다가 존댓말했다가 이 할머니 이상한데? 할머니 어딨어? 할머니, 오, 하트 3 됐네? 야, 다이아 진짜 좋아하나 보다. 하트 별로 없었는데, 와, 장난 아닌데? 오늘 할 게 많아. 일단 낚시하자. 낚시하러 나왔으니까.
낚시하고 이제 할머니랑 팬이랑 하트 대결이라뇨. 뭔 소리야. 나는 팬일 뿐이지. 무슨 할머니랑. 그리고 퀘스트 중에 그거 있는데, 클린트 철개고, 어둠의 시약 이런 것도 깨긴 깨야 되는데 번들부터 할래? 퀘스트야 뭐 어차피 퀘스트 깨봤자 돈 조금 주고 말거든요. 500원 뭐 많이 줘야 600원? 쌓이는 게 싫어가지고 하나씩 깨주긴 하는데 굳이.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할머니랑 저랑 어떻게 붙입니까? 여기서는 뭐뭐 잡아야 되지? 일단 물고기를 잡고 여기가 어딘지 봐야겠어. 얘 뭐야? 오! 너 뭐니? 이게 뭐야? 아니 처음부터 이러면 여기 못 잡는 건가? 여기 나오면 안 되는 데야? 미쳤는데 물고기가? 아니 봤어요 방금? 저걸 어떻게 잡어? 크니베스. 크니베스가 나오면은 여기 어디야? 강물고기인가? 강물고기 아니고 밤낚시. 여기 어디죠? 여기 강물고기야? 아닌데? 잠깐만, 밤낚시는 밤에만 잡히는 애들이고, 통발, 특수물고기, 바닷물고기인데 이거 하나 깬 게 있어요. 하나 깬 게 맞죠? 이미 깼나 보네 여기. 맞네, 이미 깼네. 달려. 여기 필요 없어. 우리는 이제 강물고기를 잡으러 가야겠다. 이것도 팔 거. 사실상 물고기나 이런 거는 비밀상점에서 팔아주면 참 고마운데, 왜냐면은 전 낚시가 싫거든요. 얘네 또 여기 왜 여기 있어? 길막하고 있어 얘네. 어? 동네 양아치 2명이다. 동네 양아치 2명. 싸우려나봐. 뭔가 해야 할 게 생각났는데 또 잊어버렸다. 개구리는 겨울에 엄청나게 싫어하겠지. 뭔 대화야 이게? 얘네 무슨 대화야? 담배 핀다 얘. 맞지 이거 빨간불. 불쌍한 것들 이러면서 담배 피네. 어? 흡연충이네 흡연충. 아, 담배 냄새. 도망가야지. 흡연충 극혐합니다. 극혐. 개인의 자유를 침해할 순 없지만 내 옆에선 안 폈으면 좋겠어.
여기가 강물고기겠죠? 그리고 이제 밤이 되니까 밤낚시로 잡히면 좋은데? 민물돔. 민물돔이 뭐야? 밤낚시 아니지. 어? 민물돔이네? 아, 이거야? 이거 팔아버리는 거고. 강물고기. Sunfish, 메기, 전어, 타이거 송어가 나와야 돼요. 와, 이거 뭐야. 나의 낚시 레벨이 너무 낮나 보다. 10레벨 찍고 그리고 해야지 이거. 장난 아닌데? 물고기들? 밤이라 그런가? 아니 이거 어떻게 잡어? 잡는다 너. 일로와. 일로와. 물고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라고 했어. 강꼬치고기 47인치? 미쳤네 이거. 아 정말요? 아 그랬구나. 그럴 수 있지. 누구는 뭐 앞담도 하는데 뒷담 못하겠어요? 앞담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뒷담 할 수도 있지. <clears throat> 대인배 이런 거. 대인배인가? 대인배 아닌 것 같은데. 피라미다. 이거 번들이야. 밑에다 보관해. 이거는 여기다 하고, 내일 일어나면 가축 싹 돌보고 번들에다가 박을 거 싹 다 들고 가야겠네. 다 박아버리고. 나머지 다 정리해놨으니까. 어? 강꼬치고기 또 나왔다. 강꼬치고기? 강꼬치고기만 나오네?
상자 깔래. 상자 까고 물고기도 잡고. 갓드 요미님 어서오세요. 민물도. 미끼 좋다. 미끼 껴야지. 강물고기가 근데 많이 안 잡히네. 겨울이라서 안 나오는 건가? 번들을 위해서 열심히 잡고는 있는데 안 나오네요, 많이. 피라미인가? 민물돔이네. 민물돔. 여기까지 잡고 오늘 번들 박아야겠다. 안되겠다. 오늘 박아야지. 철 다 했긴 했는데 일단 캐지 말고, 여기서 번들 거, 달걀 후라이. 또 뭐 있지? 밀이랑 와인 또 있나? <clears throat> 또 없네요. 박으러 가야겠다. 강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네. 밤낚시. 민물돔만 계속 나왔고, 월아이랑 뱀장어는 다른 데서 잡히는 거고, 통발에 새조개를 박으면은 완성. 보상은, 오, 통발 3개네요. 통발 3개 얻었고, 특수물고기, 복어, 바닷물고기, 참치 말고 정어리. 정어리 박아주고, 물고기는 이제 할 거 없어. 게시판으로.
요리사 번들, 달걀 후라이 박아주고, 김치만 만드는 법 배웠죠. 고사리랑 석류버섯 이거는 채취하면 되고, 메이플 시럽 만들어내면 되고, 양귀비도 아마 채취인 것 같아. 염색 번들, 붉은 양배추를 일단은 키울 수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고, 피라미랑 피라미 있네. 피라미 박아놨구나. 앵무조개 해놓고, 보라버섯 있으면 이거 끝나요. 현장 조사는. 그리고 사육사 번들 밀 넣고, 건초랑 사과 필요하네. 연금술사 와인 받쳐주고, 토끼발은 했고, 참나무 수지 하나랑 석류. 석류랑 사과 둘 다 아마 가을에 자라는 애들인 것 같은데, 집에 가면 이 물고기를 다 팔아먹어야겠다. 지금 낚시 레벨이 몇이야? 6밖에 안 되는구나. 이러니까 잘 못 잡지. 낚시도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낚시를 굉장히 싫어해요. 낚시 너무 싫어. 물고기한테 뭔가 놀림당하는 기분? 그게 너무 싫어요. 못 잡으면은 개빡쳐. 녹조류도 팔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집어넣고, 통발도 집어넣고. 왜 점점점 하시는 거예요? 왜, 무엇 때문에? 응? 뭐가 <laughs> 왜 인베구거야? 진짜 물고기 못 잡으면은, 물고기한테 당하는 것 같다니까? 기분이 안 좋아. 물고기 따이면은 그냥, 잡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왜 물고기를 못 잡아야 돼? 근데 잡을 수가 없어. 너무 빨라. 정리하는 것도 힘들어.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 정수 유치 맞고, 이거 맞고, <clears throat> 폭탄은 여기, 커피 여기, 모자 다시 중절모로 바꿔주고, 중절모 집어넣어. 그 다음에 일단 철개 굽자.
그리고 <clears throat> 새로운 요리 배웠거든요. 요리 레시피도 한번 확인해봐야 돼. 여기 우정에서 요리사분들에서 김치밥 때문에 김치밥을 배웠어요. 그다음에 해시브라운인가? 그것도 배웠고, 이거 그림 표시가 뜨는 거는 만들 수 있거든요. 달걀 말고 해시브라운. 감자랑 콩기름이 있으면은 해시브라운을 만들 수 있네. 송어스프, 무지개 송어랑 녹주로가 있으면 만들 수 있고, 빵은 밀가루만 있으면 되네. 김초밥, 물고기 아무거나랑 해초랑 쌀밥을 넣으면은 만들 수 있네. 아, 이러면 또 낚시를 해야 되네. 어쨌든 요리 하나는 알 수 있고, 농부의 점심, 생존년 버거, 바다를 담은 한 접시, 해시브라운이랑 정어리 두 마리 있어야 되네. 설탕우유, 동굴당근, 뿌리 한 접시. 만들 수 있는 요리가 많이 없구나. 일단은 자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고기 열심히 팔았는데 얼마 하지도 않네. 오히려 땅에서 주운 채집 한 개에 돈을 1200원 주고, 물고기 잡은 거 1800원 주고. 역시 낚시는 돈이 안 돼. 한번 싹 돌려주고, 편지 받기 전에 일단 크림베리 팔아버리고. 선호 혹시 지금 뭐해? 혹시 너무 열심히 일해서 몸살난 건 아니지? 다름이 아니라 내가 단단한 나무가 좀 필요해서 말이야. 한 10조각 정도 필요할 것 같다고. 만약 구하게 되면 구입할 의향이 있어. 구하지 못해도 괜찮아.